자, 이번 단원은 조동사 will의 긍정문을 선생님하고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조동사 중에서도 오늘 공부할 부분은 조동사 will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will 공부하기 전에 일단 간단하게 조동사의 뜻부터 알아야 되잖아. 자, 조동사의 뜻 간단하게 다시 한번 살펴보면 조동사란 무엇이죠? 그렇죠. 조동사는 도와주는 동사야. 자, 그런데 구체적으로 보면 동사 앞에 와. 동사 앞에 와서 동사의 의미를 분명하게 전달하도록 도와주는 동사야. 자, 쉽게 도와주는 동사다라고 기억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조동사라는 것은 동사 자체만으로 혼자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말을 좀 도와줘서 부연 설명을 좀 해주는 거야. 다른 뜻을 좀 만들어주는 거야. 자, 그렇다면 조동사의 특징부터 좀 간단히 살펴볼게요. 밑에 표 보세요. 자, 조동사는 그러면 어떻게 쓰냐? 자, 조동사는 동사 앞에 와. 자, 조동사를 제외한 동사가 비동사나 일반 동사가 있으니까, 자, 비동사나 일반 동사 앞에 오겠지? 네, 옆에 보면은 I will buy, buy 일반 동사 앞에 왔죠? 자, 두 번째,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이야. 제일 중요한 특징이야. 자, 옆에 예문 보면 I will buy the book. 왜 안 돼? 자, 원형이니까 s가 지워야 된다는 얘기지. 자, 다음에 세 번째, 주어가 3인칭 단수라도 조동사에는 s나 es를 붙이지 않아. 우리가 예전에 일반 동사 부분에서는 주어가 3인칭 단수면은 동사에다가 s나 es를 붙였지만 조동사에는 s나 es를 붙이지 않는다. 그래서 예문 간단하게 보면 He will buy a book. 자, 조동사에는 s 붙이지 않으니까 이런 형태 안 된다는 얘기죠. 자, 마지막 두 개의 조동사를 연속해서 쓸 수 없어. 자, 조동사는 한 문장에 하나밖에 못 써. 자, 따라서 두 개 쓸 수 없다. 예를 들어 He will can buy a book. 자, will이라는 조동사, can이라는 조동사 나란히 왔는데 안 된다는 얘기죠. 자, 따라서 조동사의 특징 지금 간단히 살펴봤으니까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will이 뭔지 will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죠. 자, 조동사 중에서도 오늘 will에 대해 공부할 텐데, 자, 조동사 will이란 건 무엇인가? Will은 주어 뒤에, 즉 동사 원형, 자, 주어 뒤에 쓰면서 동사 원형이 따라와서 뭐뭐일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이다. 자, 같은 말로는 조동사 will을 be going to로 바꾼 표현이 있어. 마찬가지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온다. 자, 그렇다면 축약형도 좀 간단히 볼까? 자, 축약형은 I will 하면 apostrophe L, L만 써서 I'll 이렇게 바꿀 수 있고 you will은 you will, he will은 he'll 이런 식으로 쭉쭉쭉 지금 apostrophe L, L을 써서 축약형을 만들 수 있는데 전부 다 뭐뭐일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따라서 앞으로 미래형의 조동사로 쓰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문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할게요. 밑에 예문 보세요. 자, 1번.
I will visit my uncle. 자, I will visit. 나는 나의 삼촌을 방문할 예정이다. 방문할 것이다 이 뜻이죠. 2번. I will go to the movies. 나는 영화 보러 갈 것이다. 3번. I will go to the library this afternoon. 자, 오늘 오후에 도서관에 갈 것이다. 지금 전부 다 3번까지 봤는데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나온다. 자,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4번. I'll. 이번에는 축약형으로 나왔네. 아까 위에서 연습했죠. 축약형. I'll. I will의 축약형입니다. I'll write you again. 자, 다시 너에게 편지를 쓸게. 다시 또 편지 쓸게. 이 말이죠. 5번. I'll buy some books. 나는 책 몇 권을 살 것이다. 자, 그런데 아까 will에 대해서 바꿔 쓰는 표현까지 공부했잖아. 누구로 바꾼다 그랬지? Be going to. 여기서 바꿔 쓰는 표현까지 해놨네. I에 해당되는 be동사는 am이니까 I'm going to buy some books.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6번. I will call her tomorrow. 나 그녀에게 내일 전화할 거다. I'm going to call her tomorrow. 나 그녀에게 내일 전화할 예정이다. 7번. He will go swimming tomorrow. 자, 그는 내일 수영하러 갈 것이다. He is going to go swimming tomorrow. 내일 그녀는 수영하러 갈 것이다. 자, is going to로 바꿨습니다. 자, 8번. He will watch a movie tonight. 자, 그는 오늘 밤에 영화를 볼 것이다. 같은 표현으로 He's going to watch a movie tonight. 자, 주어가 he니까 be going to 바꿀 때 is going to로 바꿨다. 자, 그는 오늘 밤에 영화를 보러 갈 예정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조동사 will에 대해서 봤어요. will은 뭐뭐일 것이다, 할 것이다 라는 뜻으로 마찬가지 be going to로 바꾸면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축약형은 apostrophe L, L로 바꿀 수 있으니까 그거 기억하면서 practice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